일본의 보컬리스트 스미다 아이코가 케이비에스 새 드라마의 오에스티를 완성하기 위해 한국의 트로트 마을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아이코에게 음악적 재능을 한껏 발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커리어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의미 있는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녹음 과정에서 아이코는 매우 진지하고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각 구절과 음표를 완성하는 데 엄청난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헌신은 그 순간순간마다 빛을 발했습니다. 아이코의 노래를 직접 프로듀싱한 실력파 작곡가 조영수는 최근 아이코와 함께한 작업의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비록 짧은 영상이었지만 공개 직후 많은 관객들, 특히 트로트 애호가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아이코는 녹음 부스에서 가장 작은 디테일에까지 신경 쓰며 고도의 집중력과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진지한 표정과 결연한 눈빛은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고 놀라게 했습니다. 아이코는 이번 녹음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그녀는 항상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아이코는 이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자부심과 책임감을 동시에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큰 한국 드라마에 출연하게 된 것은 정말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 기대에 걸맞은 퀄리티의 음악을 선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보컬리스트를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가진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음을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번 드라마 오에스티 프로젝트의 성공은 아이코의 이름을 한국 가요계에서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임이 확실합니다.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이코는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오랜 기간 동안 보컬 트레이닝과 꾸준한 연습을 거쳐 자신의 목소리를 다듬었습니다. 그런 아이코가 한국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에 매료되어 이 장르를 자신의 주요 음악 스타일로 선택하게 된 것은 놀라운 선택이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감정 깊이와 서정적인 매력에 흠뻑 빠졌고 그 열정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아이코는 일본에서도 트로트 마을에서 점차 인지도를 쌓으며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오에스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것은 그녀의 경력에서 매우 중요한 이정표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아이코가 한국 시장으로 활동 영역을 넓힐 뿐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관객들에게 자신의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